네, 어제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 대한 법원의 1심 선고 결과가 나왔죠. 김기춘 전 실장은 징역 3년, 조윤선 전 장관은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으면서 어제 바로 석방됐습니다. 문화예술계는 성명을 내고 이번 판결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데요. 직접 그 입장 들어봅니다. 서울연극협회 송형종 회장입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제 블랙리스트 관련 1심 선고 결과가 나왔는데요. 재판 결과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일단 어제 그 얘기를 듣고 주변에 많은 그 예술가들이 분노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는 여론이 제가 전화를 한 100여 통 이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블랙리스트의 가장 정점에 있는 서울연극협회 회장으로서 그동안 이제 국가와 법과 믿고 있었는데 돌아온 결과는 법으로도 안 되는구나.
100여 통이나, 예.
대통령이 바뀌어도 안 되는구나.
네.
사법부의 자기 식구 감싸기에 뿌리 깊은 데서 벗어날 수 없는 거 아닌가. 왜냐하면 이건 상식에 의해서 상식에 의한 상식에 의한 결론이어야 되는데 조윤선 장관이 무죄라면 누가 유죄일까요?
예.
저는 도저히 납득도 이해도 안 되는 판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이제 조윤선 전 장관은 풀려나면서 이제 오해가 풀렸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 드셨어요?
저는 조윤선 장관이 남편과 부부가 <laughs> 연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연기는 우리 연기자가 해야 되는데 울고 불고 남편도 울고 불고 했다는데 그렇게 울고 불고 하면은 우리나라 흉악범도 다 풀어주나요?
예.
과자 훔치고 떡 훔치고 작은 어떤 거에 생활고 범인들도 3년 4년 이렇게 구형되는데 국가 전체의 정신문화를 이렇게 휩쓸어놨던 분이 그분은 그 박근혜 정부의 핵심 요직에 몇 년을 있었습니까?
네. 예.
정무장관의 정무수석했죠? 장관도 두 번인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분이 저 같으면은 대통령과 함께 떳떳하게 자랑스럽게 정의롭게 그들이 얘기한 정의롭게 책임을 지겠어요.
네.
저 같으면은.
네.
근데 그 지금 와가지고는 몰랐다 아니었다 그렇다면 그 일을 수행했던 예술위 직원이라든지 문체부 직원들 그분들 불쌍하지 않습니까?
네.
작년만 해도 문체부 올해죠. 올해 1년 가까이 된 동안 그분들한테 스트레스를 받아서 제가 알기로는 문화예술위의 그 직원이 세 분이 돌아가셨어요. 최근까지.
아, 세 분이나 돌아가셨어요.
예, 그렇죠. 그 안에는 뭐 이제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최근까지 어느 모 본부장까지 이렇게 돌아가신 일이 벌어지면서 저희 현장에 있는 예술가들도 참으로 괴로운 사건이었지만 그걸 실행하고 심리적으로 느꼈던 압박받았던 그 예술인 직원들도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당사자의 핵심의 요직에 있었던 분은 무죄라니요.
예, 예.
그걸 누가 어떤 국민이 어떤 예술가가 이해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예, 지금 법원이, 네네.
정말 판결 유감입니다.
지금 법원이 이제 판단 근거를 댄 것을 보면 국회에서 위증한 혐의는 유죄고, 그리고 이제 블랙리스트 작성 지시에 관여했다는 혐의는 무죄로 판단한 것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제가 거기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조윤선 장관은 왜 위증을 했을까요? 떳떳했는데 왜 위증을 했을까요? 떳떳했는데 블랙리스트 실행의 핵심에 있지도 않았는데 누구 때문에 위증을 했을까요?
예.
그분은 거기에 정점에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보호해야 되고 본인도 보호했기 때문에 위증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위증을 법리적으로 때리면서 더 큰 문제를 풀어줬다는 것은 사법부에 대해서 신뢰감이 상당히 사법부의 의지가 안 보이는 대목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분은 왜 위증을 했을까요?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지만 좀 감추려는 의도가 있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러니까 감추려고 할 때는 그 누가 어떤 작은 일에도 괜히 감춥니까?
네.
이미 그 큰 그림 안에서 뭔가가 있었기 때문에 감추려고 했던 거죠.
네.
그걸 조금 더 사법부에서 더 파고 그런 것들이, 그리고 사법부의 잣대가 일반 법리적인 게 아니라 예술이라는 측면에서 좀 일관했더라면 좋았을 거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일각에서는 또 이 판결이 팔이 안으로 굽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남편인 박성엽 변호사가 김앤장 출신이다. 그래서 김앤장의 승리가 아니냐. 또 직접 변론을 할 때 눈물을 흘렸다. 이 부분들 많이 거론되는데요.
예, 그래서 <laughs> 대한민국의 법조계가 이제 문 닫아야죠. 김앤장, 그 마피아 같은 김앤장이 승리라는 그 말이 나올 정도로 결국은 뭐 돈 있는 사람은 그렇게 되고 돈 없는 사람은 끌려가는, 누가 이 우리 사법부가 앞으로 정의로운 판결을 누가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런 일은 정말 있어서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다고 생각하고요.
예.
지금이라도 저는 검찰이 그 특검이 항소를 해서 다시 이 문제는 국민이 납득하는 선에서 이루어져야 될 문제지, 김기춘 씨나 조윤선 씨나 우병우 씨나 전부 다 이번 사건에서 보면 우리 국민들에게 법이 얼마만큼 빠져나갈 허점이 많은지, 인정하지 않고 버티면 되는지, 울면은 풀어주는지, 말도 안 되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모순적인 걸 가르쳐주는 하나의 큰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계기로 저는 이 사건을 계기로 절대 블랙리스트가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이 나라의 정신문화 지배를 해온 어마어마한 사건이 정의롭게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 앞으로 문체부 직원들 또다시 블랙리스트, 또 다른 블랙리스트의 유혹을 느낄 겁니다.
예, 예. 네.
저는 그래서 이번에 정의롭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예.
사법정의가 사라졌다라는 판단이신데 지금 서울연극협회도 블랙리스트 피해 당사자 중 하나로 거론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마 기관 중에 제일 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세월호 이전과 세월호 이후의 언론이라든지 문화예술단체를 다루는 방법이 확연히 달라진 것은 아마 사회자님도 아실 거예요.
예. 예.
세월호 이후에 이제 연극은 뭡니까? 동시대의 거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극은 정부를 비판하려 그래서 비판한 게 아니고 동시대의 사회가 어떻게 흐르냐에 따라서 소재 주제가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월호 문제에 대한 얘기를 예술가라면 안 건들고 갈 수가 없었겠죠.
네. 네.
그러면은 정부는 그런 것들을 소금과 바이러스로 생각을 하고 더 좋은 정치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듣기 싫은 소재 선택을 한 연극을 하는 사람에게 재갈을 밀리고 당연히 지원해줘야 될, 당연히라는 용어가 좀 어폐가 있을 수 있지만 기초예술이니까요. 기초예술에 지원해서 배제시키고 화이트, 블랙 이렇게 나누는 이런 일을 저지르게 된 거죠.
네, 네. 앞으로 이런 일이 절대로 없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자, 앞으로 이 문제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인가요? 짧게 말씀해 주시면.
이제는 서울협회가 전면에 나서서 민형사상 피해, 서울연극제 때의 극단 대관 탈락을 의도적으로 시킨 거에 대한 피해 보상이라든지 그리고 인건비 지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의도적으로 배제한 그 리스트와 그런 증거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 걸 가지고 국가랑 싸울 것이고, 또 지난 그 2015년도에 그 예술인을 상대로 저희가 고소를 했을 때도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 내렸어요.
네네. 예.
그때만 검찰도 제대로 만약에 그때만 제대로 잡았더라도 이 블랙리스트 사건이 더 퍼져나가지 않았을 텐데 그때 검찰도 공조했던 공범이었죠.
네네.
그때는. 저희는 이제 민형사상 책임을 끝까지 국가를 상대로 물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울연극협회 송형종 회장이었습니다.
흉악범도 다 풀어주나요? 과자 훔치고 떡 훔치고 작은 어떤 거에 생활고 범인들도 3년, 4년 이렇게 구형되는데 국가 전체의 정신문화를 이렇게 휩쓸어놨던 분이 그분은 그 박근혜 정부의 핵심 요직에 몇 년을 있었습니까?
네. 예.
정무장관에 정무수석했죠. 장관도 두 번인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분이 저 같으면은 대통령과 함께 떳떳하게 자랑스럽게 정의롭게 그들이 얘기한 정의롭게 책임을 지겠어요.
네.
저 같으면은.
네.
근데 그 지금 와가지고는 몰랐다 아니었다 그렇다면 그 일을 수행했던 예술위 직원이라든지 문체부 직원들 그분들 불쌍하지 않습니까?
네.
작년만 해도 문체부 올해죠. 올해 1년 가까이 된 동안 그분들한테 스트레스를 받아서 제가 알기로는 문화예술위의 그 직원이 세 분이 돌아가셨어요. 최근까지.
아, 세 분이나 돌아가셨어요.
예, 그렇죠. 그 안에는 뭐 이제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최근까지 어느 모 본부장까지 이렇게 돌아가신 일이 벌어지면서 저희 현장에 있는 예술가들도 참으로 괴로운.
네, 어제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 대한 법원의 1심 선고 결과가 나왔죠. 김기춘 전 실장은 징역 3년, 조윤선 전 장관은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으면서 어제 바로 석방됐습니다. 문화예술계는 성명을 내고 이번 판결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데요. 직접 그 입장 들어봅니다. 서울연극협회의 송형종 회장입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제 블랙리스트 관련 1심 선고 결과가 나왔는데요. 재판 결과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식에 의해서 상식에 의한 결론이어야 되는데 조윤선 장관이 무죄라면 누가 유죄일까요?
예.
저는 도저히 납득도 이해도 안 되는 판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이제 조윤선 전 장관은 풀려나면서 이제 오해가 풀렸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 드셨어요?
저는 조윤선 장관이 남편과 부부가 <laughs> 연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연기는 우리 연기자가 해야 되는데, 울고 불고 남편도 울고 불고 했다는데 그렇게 울고 불고 하면은 우리나라 일단 어제 그 얘기를 듣고 주변에 많은 그 예술가들이 분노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는 여론이 제가 전화를 한 100여 통 이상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 역시 블랙리스트의 가장 정점에 있는 서울연극협회 회장으로서 그동안 이제 국가와 법과 믿고 있었는데 돌아온 결과는 법으로도 안 되는구나.
100여 통이나. 예.
대통령이 바뀌어도 안 되는구나.
네.
사법부의 자기 식구 감싸기에 뿌리 깊은 데서 벗어날 수 없는 거 아닌가. 왜냐하면 이건